자, 이번 동영상에서는 여러분들 종목 선정을 할 때에요. 어, 어떻게 선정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서 무수히 많은 방법, 방법론들이 존재합니다. 유형들이. 그래서 오늘은 그 유형들을 시리즈 형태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몇 가지의 사례를 놓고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일명 말하는 가치주들을 보시면 이제 고개를 타고 다시 이제 회복의 양상을 좀 보이곤 있지만, 사실상 가치주들이 이천십이 년도부터 주가가 떨어진 종목이 있는가 하면 십오 년도부터 십칠 년도부터 해서 장기적으로 떨어진 종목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들 회사는 실질적으로 흑자 보는 회사들이거든요. 그런데도 주가가 그냥 계속 떨어졌죠. 예전엔 그러지 않았어요. 그것도 시대에 따라서 주가 모형이 바뀝니다. 시대의 투자자들의 수준 문제에 따라서 주가 모형은 바뀌기 때문에 어, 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가치주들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이유는 저성장한다 이거죠. 어, 환상주의의 기대감이 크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떨어졌던 부분인데, 근데 이제 이들 종목군들이 성장성이 조금 회복되는 양상을 보이면 어, 이렇게 턴을 하는 그런 양상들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가치주들이 좀 턴할 수 있는 어떤 요건이 되는 상황이라면 주가 기대 수익률이 꽤 커진다. 그러니까 그동안 매년 반영을 받아야 되는 주가를 한 번에 반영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단기간 내 급등칠 수도 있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다라는 거니까 이런 유형들을 우리가 좀 눈여겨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랬을 때에 요즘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메커니즘은 비슷해요. 뭐냐면은 기존에 있던 자산을 팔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 메리트가 떨어지는 자산을 매각하고 그 돈으로 뭔가를 한다는 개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제 그 유형들을 한번 좀 들어볼게요. 이게 첫 번째의 종목 선정할 때 이제 판단 기준인데, 그랬을 때 보면은 지금 유형으로 보면 경방이 이제 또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겠죠. 예전에도 좀 언급했으니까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용인공장, 그 다음에 그 광주공장을 베트남으로 옮기고 국내에 있는 이 공장을 판 겁니다. 팔아가지고 그 돈으로 뭘 한 거예요? 투자를 한 거죠. 어디다가 이제 택배 회사에. 근데 섬유회사를 실질적으로 우리가 직접 투자를, 직접 사업을 하지 않지만 이것도 엄연히 얘기하면 투자 활동이고 생산 활동입니다. 안 그래요? 어느 쪽에서 더 가치가 크냐 이 문제를 들여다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에 섬유회사가 가치가 높은가 택배회사가 가치가 높은가라고 했을 때는 택배회사가 가치가 높잖아요. 그죠? 그리고 한진을 지분을 매수한 게 피비알 일 점 영 미만에 매수를 했거든. 보통 기업이 인수할 때에 피비알 두 배대에서 어, 인수를 하거든요. 이건 정해진 건 아니지만 통상 그래요.
프리미엄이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두 배대에 하는데 이제 싸게도 인수하고 막 그랬단 말이지. 근데 이제 성장성은 좀 더 큰 그런 구조를 갖고 있죠. 섬유에 비해서는. 그래가지고 어 이게 이제 부각되면서 주가가 좀 들쑥날쑥했던 부분들이 좀 존재했던 거거든요. 요런 케이스를 좀 찾아봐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낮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와 유사한 케이스가 이제 금호전기가 있잖아요. 금호전기가 주인 바뀌면서 어, 기존에 있던 조명 전기 생산을, 생산시설을 갖다 매각을 해버리고 그 돈 가지고 바이오 사업하겠다고 지금 돌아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주가가 움직였던 이제 그런 기질을 갖고 있잖아요. 요런 이제 케이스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요런 이제 케이스들이, 케이스들이 있어요. 어, 근데 어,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런 거지. 그죠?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그게 뭐냐면은, 자, 에스엔티중공업이라는 종목을 한번 봐볼게요. 최근에 이제 고개를 뜨고 있는데, 자, 봐보세요. 에스엔티중공업이 뭐 하는 회사인가요? 자동차 변속기 또는 그 외 부품, 그 다음에 어, 무기 관련된, 그래서 전차류, 자주포류에 대한 변속기 관련 부품들. 이건 뭐 어떻게 보면 같은 속성을 갖고 있잖아요. 그 판매처가 좀 다를 뿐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화기 관련된 사업 부분이 있죠. 이렇게 있는데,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예전에 뭐 K, 그러니까, 어, 이, 그러니까 변속기지만, 같은 변속기지만, 일단 뭐 기존의 자동차에 납품하는 건 계속 있었죠. 그죠? 납품하는 거 계속 있었고, 그 다음에 자주포 관련된 것도 기존에 계속 생산 라인이 있었어요. 이런 상태에서 케이투 전차류 쪽으로 확장되면서 사업을 확대를 했겠죠. 그리고 직원도 늘리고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이쪽에서 이제 기술력 문제 등등으로 인해 가지고 불발이 났죠. 그래갖고 이제 직원들도 뭐 순환 휴직에 들어가고 구조조정도 하고 그랬단 말이죠. 그러면은 당연히 공장 부지가 놀 텐데, 그러면은 니네들 어떻게 할 거니? 앞으로 다시 이 관련된 사업을 확장을 할 거냐? 아니냐? 아니면 엠앤에이를 들어갈 거냐? 신규 사업 뭐 인수합병에 들어갈 거냐? 이제 요거에 따라서 성질이 달라지는데, 어, 그러면은 양자택일을 해야 되겠죠? 매각을 하든지 안 하든지. 그죠? 그러면은 얘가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 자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투자 생산시설 자산에서 놀고 있는 유휴 자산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유휴 자산이 있을 수 있겠죠? 그거를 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그죠? 요걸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최근에 어, 좀 이상한 기류가 관찰되고는 있어요. 한번 부동산 관련된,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회사의 공장지대가 어디에 있다, 뭐 창원에 있다. 그러면 창원에는 부동산에 다 전화를 해. 혹시 이거 관련된 매물이 없나요? 어, 이렇게 알아본단 말이지. 그럼 부동산 업자에서는 물건을 팔아야 되니까 당연히 어, 이래저래 접촉이 있을 거고요. 그렇게 가지고 이제 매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보고, 그래서 기업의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미리 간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매각했을 때에는 이제 장부상 가치를 봐야죠. 그래서 시세랑 비교를 해가지고 차익이 발생이 되면 그만큼 이익이 발생이 될 거고, 그만큼 주주에게 배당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 하는 부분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예로 들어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대구백화점인데요. 주가가 막 비정상적으로 오르고 있어요. 그죠? 왜? 어, 역, 역발상인가? 지금 아시다시피 대구백화점은 장기 적자입니다. 그쵸? 근데 현금 여력이 있으면은 그냥 버티면 되는데, 그 자산이 담보물로 구성되어 있는 부채를 가지고 있다면 부채를 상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자산을 매각해야 되겠죠? 그럼 매각했을 때의 장부상 가격과 실제 시세 가격의 괴리율이 크게 벌어졌을 때는 이익이 발생이 될 수 있죠? 그랬을 때 그 이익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보시면은 그 이 공시가 있습니다. 지분 공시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하는 사람들이 지분율을 구 퍼센트 이상 또는 그 이상을 가지고 지금 계속 지분 공시가 떨어지고 있어요. 뭐 때문일까? 엠앤에이를 목적으로 들어왔을까? 아니면은 어, 방금 얘기했던 그런 매각 차익에 발생되는 이익을 먹기 위해서, 배당으로 먹기 위해서 들어왔을까? 그건 모를 일인데. 그래서 이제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어떤 기업들을 이렇게 빼, 뺄 거 다 빼도 이제 휴지 조각만 남는 그런 기업들도 있어요. 있는데 가치주라 하니까 가치주들은 보통 이제 자기 자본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런 어떤 내용들도 있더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런 예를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군들을 찾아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옛날에 어 십수년 전에 일이었는데, 십수년 전에 일이었었어요. 그 파라다이스라는 이제 기업이 있잖아요. 파라다이스라는 기업이 있었는데, 저 봅시다.
파라다이스를 보시면은요, 장기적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때에 이천이 년도부터 해갖고 이때 주가가 계속 줄줄줄 흘러내렸죠. 이때 당시에 계속 줄줄줄 흘러내리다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어, 이때 당시에 줄줄줄 내릴 때에는 기업이 흑자를 봤습니다. 흑자를 봤는데 뭐 카지노 사업이니 어쩌니 그래 되게 생소하고, 어? 생소하고 그냥 늘상 버는 돈이니까 하나의 뭐 굴뚝주, 가치주로 어떤 평가를 받았겠죠. 그런데 이제 또 투자자들은 환상주에 빠져 있으니까 이런 종목이 눈에 차지도 않았을 겁니다. 맞습니까? 하지만 이때 당시에는 얘네는 무슨 일을 벌였냐면, 과거 공시 보면 다 알아요. 무슨, 무슨 일을 저질렀냐면은요, 예를 들어서 백억의 이익을 내요. 매년. 그러면 이 중에 십억, 이십억을 떼다가 사업을 벌리는 거예요. 어떻게? 정말 많이. 어? 다수의 사업들을 벌려요. 그럼 이제 하다 보면은 이 중에는 좀 될 놈이 있고 안 될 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안 될 놈들은 포기하면 내가 이익금의 일부를 날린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중에서 될 놈들은 가지치기 해가지고 조금씩 돈을 밀어넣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중에 하나가 빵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주가가 저렇게 오르고 실적도 개선되는 그런 이제 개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참 안타까운 현실은 뭐냐면, 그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른 건지 수준이 다른 건지는 모르겠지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어, 인생은 한 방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반대인 경우도 있잖아요. 경, 그러니까 이를테면 경영자 스타일이 됐든 우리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냥 어떤 사람은 앞뒤 재지 않고 조금이라도 뭐가 가능성이 있으면 막 일을 저질러 버려. 그리고 나중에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그냥 생각이 많아. 어? 그죠? 너무 생각이 많아가지고 뭘 못해. 추진력도 느리고. 이게 우리는 이제 소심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게 맞아요? 유연성 있는 게 제일 좋겠지. 그죠? 그런데 솔직한 얘기로 요즘에 인생 한 방이 있습니까? 어려워요. 옛날에는 가능했지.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던 시대에 그냥 하는 족족 대박을 칠 수 있는 시대였단 말이야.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시대에 따라 다른데 지금은 그래요. 어, 유연성을 가진 사람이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내가 이익금의 일부를 떼다가 모의 투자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능성을 보면서 점진적으로 단계적으로 만들어가는 게 낫지, 조금 생각해보고 조금 그냥 대충 그럴 것 같은 생각 하나 믿고 그냥 막 이제 한바탕 지르고, 그죠? 이런 유형보다는 차라리 이런 소심형이 낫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재밌게도 사람들이 그걸 인지를 못해요. 그냥 한탕주의만 좋아하고 어 이제 초대박, 단시간 내 초대박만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기업들이 조금씩 조금씩 뭘 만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인지를 못합니다. 그러다가 그 막 진행이 되니까 처음부터 이것을 본 사람은 그 과정을 봐왔기 때문에 아, 지금은 어느 위치에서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가졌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몰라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상투에 잡는 거예요. 그래서 상투에 또는 상당 부분 일이 진행된 뒤에나 주가가 급등하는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장롱이 항상 얘기하듯이 우리나라 증시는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얘기들을 하잖아요. 어, 이런 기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 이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하기 전에 정말 많은 과정들이 존재했거든요. 이해되십니까? 이런 케이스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봐보세요. 지금 현재 기업들 중에서요, 이런 기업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디와이 같은 케이스를 예로 들어볼 수 있겠는데요. 디와이를 보시면은 어, 얘네들이 이제 굴삭기도 하고 건설 장비도 하고 그 다음에 자동차 부품주들 부품도 하고 이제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매년 꾸준한 흑자를 내고 있거든요. 내고 있는데 내고 있는 가운데서 지금 얘네들이 뭐 하고 있냐 그러면은 어, 자율주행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자율주행 사업에 어, 투자금 기껏해야 뭐 십억대 넣나? 얼마 안 넣습니다. 아주 조금 넣고 지금 계속 제자리에 있어요. 제자리인 상태에서 뭔가 지금 진행은 되고는 있어. 근데 우리는 답답하자. 야, 자율주행 차면 그냥 막, 막 투자해갖고 막 해버리지. 그죠? 그런데 지금 이 년차 때, 삼 년차 때 접어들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꿈쩍꿈쩍거리고 있습니다. 망할 수도 있잖아요, 자율주행 산업이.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단계적인 디딤돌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뭐라고 있냐 그러면은 인공 로봇을 지분을 십 퍼센트 때려놓고, 그 다음에 어 저기 뭡니까, 바이오 사업 쓰리디 잉크입니다. 어, 나중에 기회 되면 이거에 대해 설명하겠지만 이것도 좀 재밌어요. 그래서 이제 쓰리디 관련돼 가지고 십억을, 십억 내외를 갖다 밀어넣습니다. 그럼 그러지. 아니, 앞으로 인공지능 사업도 비전 있고 이것도 비전인데 그냥 회사 통째로 사버리지. 돈 있는 회사인데. 그죠? 이러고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얘네들도 이거 갖고서 이제 학습을 하고 있을런지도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수소차도 있고, 그래서 뭐 이것저것 조금씩 진행하는 그런 구조. 네오위즈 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임업에 대한 투자도 하고 있지만 스타트업에, 다시 스타트업에다 투자해가지고 지금 돈을 잘 벌어요.
심지어는 게임 사업보다도 지금 좋아요. 좋은데 그게 전혀 이슈가 되지 않았어. 그 주가가 안 오르고 있어요. 아주 웃긴 일이지. 어, 왜 그래? 인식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뭔가 갑자기 확 바뀌면 그때서 그냥 확 난리를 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찾아보면은 주가가 오르지 않은 종목군들 중에서 분명히 과정에 의한 변화를 가지는 그런 기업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있는 종목군들 한번 잘 찾아보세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있었던 고려제강의 사건인데, 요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이야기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 자, 고려제강은 이제 그 철강회사인데요. 최근에 무슨 뉴스가 떴냐면 무상증자가 이슈가 떴습니다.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가 떴는데, 어, 장롱의 기억으로는 뭐 정확하진 않겠지만 십오 년 전쯤에 전후해가지고 주식시장에서 무상증자가 상당히 이슈였고요. 상당히 많이 벌어졌습니다. 상대적인 개념이겠죠, 지금에 비하면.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무상증자라는 얘기만 나오면 주가가 급등을 했었어요. 그랬다가 미국의 서브프라임 사태 터지고 못 터지고 하면서 이 무상증자는 기업이 급격히 줄어들었을 것이고요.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무상증자라는 그런 뉴스가 또 뜨면서 주가가 좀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어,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요. 잘 들으세요. 옛날에 특별 이익이라는 게 있었어요. 지금은 이게 이제 이 영업의 이익으로 이제 그 통일이 됐을 겁니다. 근데 옛날에 특별 이익이 어디서 떴냐 그러면 이제 부동산이나 자산 매각하면서 발생되는 이익이거든요. 이익인데 매년 십억씩 흑자를 보다 갑자기 막 수천억대 이익을 보는 거예요. 왜? 십 년, 이십 년 묵혀놨던 자산을 매각하면서 장부상 가격에 비해 시장가가 높아가지고 생기는 특별이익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백 원 하다가 백 원 배당하다 갑자기 막 천 원씩 배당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배당률이 막 한 번에 이십 퍼센트로 붕 뜨는 경우가 있어. 막. 그러다 물론 다시 배당률은 떨어지긴 하겠지만, 그죠? 이때 이제 주가가 왕창 폭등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옛날에는. 왜 그랬겠어요? 옛날에 인플레이션이 벌어졌잖아요. 자산 인플레이션. 맞습니까? 이천십삼 년도까지 자산 인플레이션이 벌어지다가 이후에 이제 이런저런 이슈 터지면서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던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여전히 부동산은 장기적 추세를 타고 있죠. 맞습니까? 장기적 추세를 타고 있는 것인데, 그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치주들이 어떤 형태로 이익이 발생이 되고 어떤 형태로 주주에게 보상을 하는가, 이 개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건데 그 범위에 존속하고 있는 것이 바로 무상증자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무상증자를 잠깐 설명하면은요, 이런 겁니다. 어, 예를 들어 가지고 기업이 열심히 돈을 벌어요. 그러면 이익잉여금이 쌓이겠죠. 이게 이제 배당 가능한 이익잉여금인데 이 배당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예요. 뭐 자산을 매각해서 이익잉여금이 증가하든 뭐가 됐든 간에, 그죠? 그래서 현금 배당을 하는 경우도 있고 주식 배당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차이점은 현금 배당은 주주에게 현금을 바로 쏴주는 거고요. 주식 배당 또는 무상증자는 이 적립된 이익금을 어, 자본잉여금으로 돌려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왜 주식 발행을 하면은 주주들이 돈을 이렇게 기업한테 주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본금은 발행한 만큼 증가하게 되는 거니까. 그죠? 이런 개념인데 그게 아니고 그냥 기업이 어, 자기 돈으로 증자를 해서 그 주식을 그냥 어, 주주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쵸? 왜 이런 걸 하냐 그러면 이제 왜 기업들 중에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현금을 많이 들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자산을 많이 들고 있는 기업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기업에는 지금 이익이 많이 적립되어 있고 이거를 사내에 유보할 필요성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주주들에게 보상을 해야 되잖아요. 물론 안 그런 기업도 있어요. 아주 나쁜 기업들도 많아요. 어? 어, 주주들에게 그 투자하면은 배당 많이 주겠다고 그래놓고서는 어, 싹 씻어버리는 그런 못된 경영자들도 정말 많습니다. 아주 지저분한 애들이 많단 말이야. 그쵸? 근데 이제 지금 뭐 시대는 좀 많이 나아졌어요. 옛날에 비해서. 옛날에는 그런 기업이 많았어요. 많았는데 요즘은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주주에게 이제 보상을 해야 되는데 자산을 매각해서 이렇게 돈을 주기에는 뭐 세금도 내야 되고 뭐 복잡하잖아요. 과정도 복잡하고 비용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제 어 서류상으로 이렇게 발행을 해가지고 어 자본금으로 돌리는 겁니다. 자본잉여금으로 돌려놓는 거라서요. 별 차이는 없어요. 별 차이는 없고 단지 방법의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가지고 이제 주는 거고, 이제 실질적으로 주주는 이제 주식을 팔아서 이제 현금을 확보하는 그런 개념의 요소입니다. 어, 요렇게 이제 좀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방법론의 차이이지 큰 맥락에서 보면은 주주에 대한 보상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그런 거예요. 어, 기업이 사내 유보한 돈으로 신규 사업을 해서 주주보상을 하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꾸준히 그냥 안정적인 이익을 내는데 굳이 뭐 당장에 추가 사업을 할 필요도 없고 사내 유보할 필요도 없다 그러면 주주한테 보상을 해줘도 돼요. 근데 이게 논란이 있지. 옛날에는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배당하는 기업은 정말 나쁜 기업. 왜 그냐 그러면은 그 돈 갖고 차라리 사업해서 사업을 확장시키면 주주의 자산 가치가 높아지지 않느냐, 지분에 대한 가치가 높아지지 않느냐, 이런 논조를 따졌단 말이야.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주가가 기업 가치에 반영을 받을 때 얘기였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 그 어딜 봐도 주가가 기업 가치는커녕 엿장수 맘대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업들은, 아니, 주주들은 자기 돈 땡겨다가 투자를 했는데 회사는 실질적으로 흑자 보는데 주주들은 아무것도 못 챙겨요. 주가는 계속 빠지고. 그럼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 그래서 지금은 시대가 바뀌게 된다는 게 뭐냐면 기업들이 이제 돈을 벌어, 덜, 벌잖아요. 그럼 정말 필요한 사내 유보금만 남겨놓고 나머지 돈 주주한테 배당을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기업이 어려우면 다시 증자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증자와 감자를 반복하는 게 어떻게 보면 지대, 지금 시대에 적절한 어, 이 수단이라고 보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시대에 따라 좀 달라지는 건데, 그래서 이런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현재 기업들의 태도가 많이 바뀌는 겁니다. 그냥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구조기 때문에 만약에 종전의 가치, 이 주가가 기업 가치를 반영하지 못하고 정말 개념이 상실된 그런 수준 문제에 빠져 있다면 이제 기업들이 주주들에게 어떻게 주주 보상을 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이제 평가 기준이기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물론 뭐 다른 뭐 목적이 있어서 했을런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요. 이 얘기는 거꾸로 뒤집어 놓고 보면 어, 이것을 어떻게 종목 선정을 할 것이냐라고 봤을 때에 그 종목군들 보면은 어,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잖아요. 회사에 돈은 많은데 보유하고 있는 그런 자산은 많은데 주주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하지 못하고 그래서 주주들이 뿔따구가 났고 민원이 커지고 항의가 커지면 기업은 어, 배째를 할 것인가 아니면 주주들에게 합리적인 보상을 할 것인가의 문제가 따르게 돼요. 무슨 뜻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주주들에게 적절한 보상을 해야 되는데 보상을 안 하면 갈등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불만이 커지고. 그죠? 그럼 기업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돼요. 주주들을 개무시하든지 아니면 주주들에게 보상을 하든지. 주주들의 보상을 한다는 얘기는 앞으로 이 회사가 어떤 돈, 어떠한 이익을 주주들에게 전달할 수 있다라는 명분이 생기고 과정이 생겨요. 그걸 옆발상으로 길목 지키게 하면 돼요. 그러겠죠? 그런데 만약에 배째라 그러는 기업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런 기업은 어떻게 된다? 망합니다. 왜 망하느냐? 주주는 소비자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들 소비자 등치는 기업 구매해야 안 해요? 불매운동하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옛날에는 생각이 짧으니까 무시했지만 지금은 세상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 그런데다가 우리 노동자들 있잖아요. 노동자들도 주식 투자해요. 옛날에 이십 년 전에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투자자들은 정말 나쁜 인간들 이랬단 말이야. 왜냐 그랬더니 자기네들이 죽어라 피땀 흘려서 번 돈 갖고 뺏어간다 이거야. 배당으로. 근데 투자자들은 합리적으로 어, 자, 막말로 내가 아니면 니네들이 일자리 만들어졌을 것 같아? 그래서 정당한 배당을 받겠다는데 노동자들은 그게 쓰레기라는 거야. 그 왜 그냐 그러면 주주들에게 배당을 안 주고 사내 유보하면 다 내 돈이거든. 왜? 회사가 적자 봐도 인건비는 나오니까. 그죠? 그리고 매년 뭐 성과급 축제에다가 인건비 막 고, 이, 그 최저임금 막 대폭 올려가지고 이렇게 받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일명 말하는 주주는 호구다 이거지. 그쵸? 그런데 사람이 이기적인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아들만 있거나 딸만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여기 자, 여기 저기 가서 어, 며느리는 나쁜 놈, 그 다음에 이 사위는 나쁜 놈 그래. 근데 내가 딸, 아들, 딸이 있으면 어떻게 돼? 양쪽 가서 다 흉보죠. 여기 가서 저놈 흉보고 저기서 이놈 흉보고. 그 이기적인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옛날에는 노동자들이 투자를 안 하니까 투자자의 희생이라는 거는 개념조차도 없고 자기 이익만 생각하니까 투자자는 나쁜 놈이 된 건데, 지금은 이제 이 노동자들도 투자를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그 심정을 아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세상이 바뀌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좀 양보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투자 기법도 바뀌는 게 맞는 거죠. 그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수준에 따라서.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주가로 보전받든지 배당으로 보전받든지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 그 보상의 채널은 있어야 돼요. 시세로서 보상받는 건 그 이 제로섬 게임에 해당하는 거고, 배당, 감자, 증자 이 과정들은 계속해서 선순환돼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종목군들 중에서 어, 저평가되고 비정상적으로 저평가된 종목군을 찾은 다음에 그 기업들이 뭐 투자를 하든 어, 아니면은 주주보상을 하든, 예를 들어서 기업이 안정적인 이익을 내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업은 신규 사업하면 좋겠지만 신규 사업하다 말아먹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냥 안정적인 이익을 내고 사내 유보된 것을 주주에게 돌려주는 보상정책 이런 거를 시행할 수 있으니 그런 종목을 찾아보는 것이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사업이 한 십수년 뒤에는 불확실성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새로운 투자처를 발굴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면 그러한 어떤 행동들을 하는 기업들, 이런 것들을 찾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현재 놓여있는 정황을 잘 분석해 보면 결국에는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그런 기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찾는다면은 지금 현재 주가가 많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게 한꺼번에 주가가 반영받으면 이제 그만큼 기대 수익률이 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초점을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미중 무역전쟁과 코로나 사태로 세상이 망할 거라고 난리 쳤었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끄딱 없는 기업이 있는데 말장난 해가지고 주가가 비정상적으로 빠져서 왜곡된 종목군들도 제법 많아요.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이제 경기가 회복이 됐는데 그러면 그 종목은 또 문제가 있어서 망한다고 자꾸 장난질을 칠 겁니까? 그러면 도대체 언제까지 말장난해서 주가를 끌어내릴 건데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일명 말하는 양치기 소년이 된 그런 기업들, 그런 기업들을 찾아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겁니다.